자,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상승 질주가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지금 오만 구천이백 원을 고점을 찍으면서 신고가 경신을 시월 달에 새롭게 신고가를 찍었는데요. 자, 최근에 조정을 좀 딛고 상승하는 만큼 굉장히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이 대왕고래 아저씨가 여러분들께 누구보다도 우리 온코닉 갈 수 있다라고 이십육일 날도 말씀을 드렸고 이십사일, 이십이일, 십구일, 십칠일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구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연달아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 갈 가능성 있다. 중요한 거는 요 세력의 흐름과 맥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출렁거림 속에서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왜 상승할 수 있는지 좀 다시 한번 잡아드리면서 오늘 또 중요한 맥점 라인까지 다시 한번 어, 좀 잡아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무상증자 이후에 기업 가치 상승으로 이어진다라는 소식이 오늘 좀 이제 어, 올라왔는데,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상장 이후에 첫 무상증자를 단행을 했었죠. 언제 했냐면은 십칠일 날 이사회 결의를 통해서 상장 이후 처음으로 무상증자를 공시했습니다. 그래서 보통주 삼천삼백만 주 가량을 신규 발행하였는데 기존 한 주당 삼 주씩 배정하는 방식이라는 엄청난 호재입니다. 예, 호재예요, 호재. 무상증자만 하더라도 그냥 호재인데 요거는 대박 호재죠. 그래서 일단 앞으로 이 무장으로, 어, 무증으로 인한 기대감을, 무장이 아니라 무증이죠. 무상증자로 인한 기대감을 상당 부분 선반영하고 있다면서도 앞으로 이러한 또 중국 시장 진출 이후에 로열티를 본격적으로 반영을 고려할 때 중장기 성장 스토리에 대한 정당화된 수준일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는데, 우리가 요거를 중장기로 가져갈 의미는 없죠. 중요한 거는 중장기든 단기 수익이든 더 중요한 것은 뭐다? 바로 세력들의 흐름, 세력들의 의지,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더욱더 뭐다? 플러스 이 맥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파도가 지금 일단 파도가 출렁거리고 거린 이후에 올라가고 있죠. 파도가 올라가면은 당연히 어느 순간 내려옵니다. 근데 이 어느 순간 내려오는 요 끝자락을 우리들이 판단할 수 없고 세력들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세력들의 흐름만 잘 파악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과연 지금 상황에서 어느 자리가 맥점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설명드리기 전에 지금부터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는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종목은 딱 세 종목인데 에이피알과 제이준 코스메틱 그리고 차바이오텍 이렇게 딱 세 종목을 드렸어요.
그래서 일단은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화장품 관련주로서 어제 신고가를 간 이후에 오늘도 장중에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좀 빠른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요. 지금 뭐 보면은 여기 월요일날 신고가 상승, 조정, 상승 흐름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 흐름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왜 제가 이 종목을 드렸을까요? 바로 지금 어제 이 고점 라인, 여기를 이십사만 사천이백칠십 원 라인을 그저께 돌파를 해주고 어저께 자리를 잡아주었다라는 것은 아직 요거는 힘이 여전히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수익을 챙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먹고 나오면 되는 것이고, 만약에 평단가 안으로 충분히 이제 주가가 움직인다고 하면은 더 홀딩해서 우리가 이익 실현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이피알 여전히 흐름 괜찮고, 두 번째로 제이준 코스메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차 바이오텍 계열사인 차 헬스케어가 동사 인수 예정 소식 속에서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 점상을 갔습니다. 점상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가 진입을 할 수는 없었고요. 제가 요 종목을 사실 드린 이유는 결국 주가를 움직이는 것은 세력들이기 때문에 이미 올해 중반기부터 매집하는 흔적들 볼 수 있죠. 매집해놓고 지금 이제 끌어올리는 거예요. 반년 넘게 매집하고 끌어올리는 겁니다. 어제 상한가 갔다 해가지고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매도 물량은 지금 확 없잖아요. 매도 물량은 없으니까 지금 오늘 뭐 십팔만 주밖에 안 들어왔는데 그냥 점상을 갔습니다. 그만큼 세력들이 이거 요거는 제대로 작전을 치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오늘 들어갈 수는 없었지만, 예, 일단 요 종목, 어, 좀 여전히 우리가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이고, 어, 세 번째로 드린 종목은 제가 차바이오텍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삼 점 칠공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주면서, 어, 여전히 지금 수익 구간에 있긴 하지만, 어, 요것도 우리가 좀 더 홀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있는 종목들을 보시면은 절대로 무리한 위치에서 드리질 않습니다. 에이피엘 같은 경우에도 상승 나온 다음에 조정, 그 다음에 상승, 이러한 패턴으로 갈 수 있는, 그리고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해서 종목을 선별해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 오늘도 드렸지만 어저께도 드렸고요, 그저께도 드렸고 저번 주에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 시초가 챌린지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번 주는 특별히 추석 주간이기 때문에 단기 수익보다는 우리가 단타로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을 챙겨 가셔야만 이렇게 수급이 저조한 상황 속에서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적중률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모두 다 수익 성공했고요. 어저께도 수익 성공했습니다. 요 시초가 챌린지에 참여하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요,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어요.
공일공 육삼구칠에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릴 것이니까요. 문자 한 번으로 맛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받아갈 수 있는데 안 남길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대왕고래 아저씨가 드리고 있는 요 시초가 챌린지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든지 무료로 참여 가능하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추석 이후에도 요 시초가 챌린지로 맛있는 종목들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맥점 라인은 일단 첫 번째로 요 자리입니다. 오만 삼천 원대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더 홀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 외국인 쪽에서 어제와 오늘 이틀 연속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지금 총 순매수량이 지금 외국인이 이백육십억 원 이상, 예, 들고 있습니다. 예, 이백육십억이에요. 이백육십억 엄청난 물량을 들고 있는데 지금 이게 지금 흐름이 여전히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은 이미 세력들은 이미 자, 어, 올해 삼월 달부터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었고 그 다음에 구월 달에 여기 이 라인대를 돌파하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온코닉이 왜 제가 강할 수밖에 없냐, 없냐고 하면은 이 삼만 천백구십 원 자리를 한 번 더 물량 받아 먹고 그 다음에 올렸단 말이에요. 올린 다음에 여기 이탈하지 않고 또 오히려 조정 보이고 계단식으로 올라가면서 한 번 더 개미 털고 개파락으로 한 번 개미 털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중요한 맥점 자리가 여기였죠. 삼만 칠천육백팔십 원. 그러면서 제가 폴라리스 에이아이라는 종목도 예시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자, 보면 이렇게 오일선 타고 올라가면서 지금 이렇게 흐름이 최근에 조정이 나오다가 십일선에서도 다시 한번, 어, 자리 잡아주고 오늘의 좀 거래량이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조정 나올 때 거래량은 줄어들죠. 그리고 오늘, 오늘은 거래량이 또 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양봉의 흐름을 좀 같이 보면은 여전히 흐름은 오늘 강하다라는 거예요. 강하기 때문에 이 온코닉은 여전히 우리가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고, 플러스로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냐면은 저는 여기 이제 요 고점 이 라인 삼만 칠천육백 원과 오만 삼천 원 요 상승분, 어 그래서 저는 한 사, 상한가 한 방은 더 갈 수 있는데, 있는데 요러한 또 조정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올라가면 또 강하게 올라갈 수 있죠. 왜, 왜냐면은 이 조정이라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이 매도 물량을 소화한다는 거거든요. 이 매도를 소화해주는 이 조정이 나오면은 그냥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단기적으로 올라가면은 버거워요. 보세요. 단기적으로 올라가면 버겁다. 사실 여기가 바닥이잖아요. 물론 바닥이라고 하긴 좀 조심스럽지만, 예, 또 상승 출발하는 요 신호탄이 요때예요. 근데 반대로 지금 여기보다 지금 올라갈 때가 더 그냥 강하게 올라가요. 거래량도 이때보다 반박, 반도 안 들어왔어요. 근데 십삼 퍼센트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기서 얼마나 올라갔어요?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긴 했지만 윗꼬리가 달렸죠. 그만큼 차익 매물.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십육 퍼센트 윗꼬리 달리면서 차익 매물. 종가는 구 퍼센트예요. 근데 지금은 거래량이 반도 안 들었는데도 벌써 지금 이렇게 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 보이고 있다. 그만큼 강하다, 약하다? 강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강한, 어, 강한 종목은 맞지만, 어, 지금 현재, 어, 지금 여전히 신고가를 가고 있고 신규 상장 이후에 많이 급등을 하기, 하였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다 라는 것이고요. 이 오만 삼천 원대가 맥점이기 때문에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어, 더욱더 여, 여유롭게 홀딩하셔도 될 것 같다. 아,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죠. 특별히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어, 그 대왕고래 아저씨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자, 추석 이후에 관심 가져, 가져볼 만한 종목 히든주를 제가 딱 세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에서 그냥 종목만 올려드린 것이 아니에요. 왜 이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그 이유와 배경, 재료, 그 다음에 세력들의 흐름, 모든 것들을 파악해서 자료를 만들었으니까요. 요 레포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어, 히든주 받는 방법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공일공 육삼구칠 구이팔삼으로 문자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종목도 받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니까요. 무료로 드리고 있을 때 빠르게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모두 다 이번 하반기에 대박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가오는 추석 연휴, 어, 한 주간도 여러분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세력의 흐름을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대왕고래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